하이브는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위치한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체입니다. 하이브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사, 구십오 퍼센트 하락한 이십만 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칠일 대비 약 마이너스 십 점 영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이일 삼십일만 이천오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칠일 십팔만 삼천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칠일 삼백육십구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구월 육일 칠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하이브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오, 삼십칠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팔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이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칠일 가장 많은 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이일 가장 많은 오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칠 점 사삼 퍼센트에서 약 이십 점 팔팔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약 이십일 점 사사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약 십오 점 구삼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조 원이며
이천십육 년 삼백오십이억 대비 약 오천팔백칠십 점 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이천오백칠십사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백삼억 대비 약 이천삼백칠십구 점 칠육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이 점 이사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육백오십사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구십억 대비 약 육백이십육 점 팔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삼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. 하이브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백이십팔 점 일팔 배이며 지난 이천이십 년 육십오 점 사칠 배에 비해 약 구십오 점 칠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오일 배이며 지난 이천이십 년 사 점 칠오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칠 점 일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일 점 이 퍼센트, 알오이는 일 점 구육 퍼센트입니다.
하이브의 시가총액은 팔조 삼천구백이십팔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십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사십구 위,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이조 천이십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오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팔십구 위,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이천오백칠십사억 사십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이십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십팔 위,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일 위입니다.
순이익은 육백오십사억 칠천팔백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육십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십팔 위, 오디오물 출판 및 원판 녹음업 기준 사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하이브에 대해 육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메리츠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삼십사만 원을 제시하였고 유안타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삼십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삼십일만 육천오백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삼십사만 원에서 삼십일만 육천오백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이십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이십만 천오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십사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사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